안녕하세요, 유솔롱입니다. 일단 오늘은 바라나시를 떠나서 콜카타로 이동을 하는 날인데요.
Going down?
예.
Yeah.
First, yeah.
Okay.
Thank you. 아, 펄 코트야드. 아, 진짜 최악이었습니다. 하루 지나서 끝난다는 공사는 제가 나오는 날까지도 계속되었고요. 아, 제발. 그나마 제가 시끄럽다고 해서 다른 방으로 옮겨줬는데도 불구하고 소음은 똑같았고요. 이제 바라나시는 다른 지역에서 장례식이든 종교적인 그런 행사를 참여하기 위해서든 타 지역에서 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외국인 관광객분들보다는 현지인 관광객분들이 훨씬 많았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인도 현지 사람들이랑 같이 생활을 할 기회가 많았었는데 일단 늦게 자고 아침 일찍 나가요. 그러다 보니까 낮에는 공사 때문에 잠을 못 자고 이제 밤에는 이 사람들 때문에 잠 못 자고 휴식을 제대로 할 수 없었던 그런 숙소였습니다. 하지만 그 외적으로 샤워나 뭐 인프라나 이런 거는 너무 잘 돼 있어요. 왜냐면은 호텔이랑 같이 운영이 되기 때문에 관리라든지 와이파이 그리고 핫샤워 이런 거는 전부 다 좋았습니다. 아, 대박. 저는 지금 기차역 쪽으로 가고 있고요. 기차 타려면은 한 네다섯 시간 그 정도 남아가지고 길 가다가 이제 시간 보낼 장소가 있거나 이러면은 아, 진짜 죽겠네. 씨. 좀 쉬었다 가려고 합니다. 근데 방금 어플 확인을 해보니까 연착이 한 세 시간 정도 된다고요. 만약에 연착 그게 맞다면은 여덟 시간 정도를 밖에 있다가 가야 되는데요. 일단 점심 먹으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참 전에 예약한 거라 그냥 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방금 이제 버거킹에 있다가 메일까지 날라왔어요. 네, 당신 티켓 확정이 안 돼가지고 환불 처리가 될 거다, 다른 티켓 구해라, 이렇게 메일이 날라와서 환불 처리는 한 오 일 안쪽으로 해준다고 이렇게 메일이 날라와서 따깔표라고 당일 구할 수 있는 티켓인데 원래 가격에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더 비싸게 파는 그 당일 티켓을 예매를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출발 시간이 새벽 한 시, 그리고 도착하는 시간이 다음날 인가? 새벽 한 시 반에 타가지고 그날 오후 한 시 반쯤에 도착하는 티켓을 구했습니다. 여기 바라나시에서 새벽 한 시까지 뭐 할지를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딱히 할 건 없고요. 우리로 따지면은 삼 층일 거야. Second floor거든요. 올라와 보니까 약간 쉴 수 있는 모텔 대실 개념의 방을 또 하고 있네요. 지금 대합실에서 다섯 시간 버팅기고 지금 여섯 시쯤 됐는데 여섯 시간 정도 버팅기면 될 것 같은데 삼백 루피? 사천오백 원? 아, 룸 컨디션이 어떤지를 봐야겠네. 일단 dormitory 한번 빌려보겠습니다. 여섯 시간. Hello. Can I use a dormitory? six hours? three hundred, right?
Three hundred plus G S T forty eight rupees.
들어가려고 했는데 앞에 애들이 뭐 문제가 있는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네요. 그냥 앉아서 기다리라고 해서 여권만 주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
충전이랑 와이파이 공짜로 쓸 수 있어서 좋긴 한데 이렇게 시간 보내는 것도 썩 나쁘진 않는 것 같아요. 사람도 없고 조용하고 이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있다가 가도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. 일단 제 저기 친구들이 좀 마무리되면 결제하고 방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. 오케이, thank you.
चाबी लेके आता लॉकर।
아, 오케이. 여기도 있고. 뭐 샤워실. 아, 양동이 없는데 조금 아쉽다. 오, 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네. 아, 잘 쉬었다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이런 데가 있는 거는 바라나시역밖에 몰라서 다른 역도 이렇게 모텔 서비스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바라나시는 good good. 아, 그리고 저기 카운터 보는 아저씨한테 여권이랑 그 핸드폰 번호, 이메일 이렇게 가르쳐 드리면은 조금 시간 걸리긴 하는데 그래도 알아서 이렇게 다 해주시니까 그거 다 하고 마지막으로 아저씨가 가르쳐주는 그 내용만 방명록에 작성해서 들어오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있구나. 여기 말고 다른 데도 있네. 여기 전부 다 채식 식당이어가지고 고기 먹고 싶어. 아, 여기도 채식이네, 전부 다. 일단 바라나시역이 일 층에는 식당이랑 라운지 들어가는 대합실 이렇게 있고요. 이 층이 이 에이씨부터 해가지고 일 에이씨 이렇게 좀 높은 등급의 사람들만 좀 쉴 수 있게끔 마련해 놓은 공간이 있는데, 그 다음 층이 도미토리 아니면은 개인실 이렇게 해가지고 돈 내고 쉴 수 있는 그런 숙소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. 그 꽤나 바라나시역이 커가지고 은근 다양하게 뭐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아, 여긴 또 들어가는데 돈 드네. 프리미엄 tourist 라운지라고 해가지고 또 일 층에 장소가 하나 있는데 왼쪽으로 가시면 두 시간에 이제 소파 이용료가 백 루피라고 합니다. Hey brother, how are you? I'm good. 차라리 삼 층 가셔서 쉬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. 편하게 그냥 누워가지고 충전도 다 할 수 있고 이러니까. 딱 여기에 튀김우동 사발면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와, 이제 한 시간 지났어요. 다섯 시간이나 더 있어야 됐어. 오늘이 딱 인도 온 지 한 달 되는 날인데 한국에서 사는 게 진짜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그 여실히 깨닫고 있습니다. 진짜 이제 말 안 듣는 애들은 청학동 보낼 게 아니고 인도로 보내야 돼. 인도. 인도 딱 한 달만 갔다 오라 이러면은 진짜 열심히 살 것 같아요. Thank you, धन्यवाद. 아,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저는 또 다시 올라가서 백수집 타러 가겠습니다. 와.
아, 잠깐만, 나 왜 나왔냐? 아, 아, 아. 지금 여기 바뀌거든요? 아, 근데도 사람들이 그냥 돗자리인지 천인지 펴놓고 그냥 들어 누워 있어요. 근데 사실상 이게 노숙을 해도 되는 날씨긴 해요. 그렇게 덥지도 않고 지금 춥지도 않은 딱 그 날씨여가지고. 저도 만약에 여기 올라가는 이거 없었으면은 같이 누워 있어야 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아, 그리고 친구 두 놈이 오늘, 오늘이 아니고 한 저번 주쯤에 호주 놀러 간다고 해가지고 통화 한번 하자 해서, 아, 친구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게 여행이지 저는 여행이 아닌 것 같아요. 가? 어. 이렇게 잘 쉬다 갑니다. 이제 기차를 타러 가겠습니다.
May I have your attention, please?
아, 지금 어플에 안내된 거는 일 번 플랫폼이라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 번 플랫폼에 도착을 해가지고 어, 좀 당황스럽습니다. 사람들도 지금 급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. 바로바로. 자고 일어나면 콜카타에 도착해 있길 바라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는 눈을 마주치면 안 돼요. No, no, no. 아, 콜카타역에 도착했습니다. 오, 툭툭이도 보이긴 하는데 엄청 귀엽게 생긴 택시들이 많네. 좀 도로가 괜찮기를 바라보면서 가보겠습니다. 기차역 나오자마자 퐁피두 센터 느낌의 아파트도 볼 수 있고요. 기대했는데 클락슨 소리는 뭐 어딜 가나 인도에서는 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여기가 그나마 괜찮은 게 뭐냐면 도로랑 인도랑 따로 잘 구분지어졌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어딜 가나 아그라 하나 빼고는 도로인지 이게 인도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가 너무 많았는데 이렇게 딱 나눠져 있으니까 걷기에는 굉장히 수월합니다. 소음도 조금 덜한 것 같고, 일단 콜카타의 첫인상은 지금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 편인 것 같습니다.